경비원 이력서 거짓말로 적어도 괜찮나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경비원으로 취업할 때 제일 먼저 접하는 게 뭐죠? 예, 이력서죠. 이력서인데 우선 뭐 경비원 이력서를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작년인가요? 예, 지나간 영상에서 칠판을 갖다 놓고 한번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이 다시 많이 들어와서 한번 궁금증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지가 뭐냐면 처음에 이력서를 작성할 때 제일 지금 신경 쓰는 게 학력이죠. 또 경력, 그죠? 또 학력을 좀 거짓말로 적어도 되겠나? 법적으로 문제 없겠나? 학력란은 대학이나 대학원 졸업하신 분들도 최근에 많습니다. 지금 경비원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는 원래 고학력 사회 아닙니까? 제가 먼저 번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고졸까지만 작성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자꾸 아니 저는 대학 나왔는데 왜 대학을 빼고 왜 고졸까지만 적으라고 하느냐, 왜 그렇게 피해의식에 젖을 필요가 뭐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말씀을 제가 이해는 하는데 현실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현실. 아니 뭐 대학원 나왔으면 대학원 다 적으면 되죠. 그렇죠. 제가 그걸 피해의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일단 취업이 돼야 되잖아요. 이력서를 쓰는 이유가 뭡니까? 취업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력서 100장 쓰고 1000장 쓰면 뭐합니까? 취업이 안 되면 오히려 시간 낭비하고 정력 낭비한 거지. 고졸까지만 적어야지 이 업무 지시를 하는 관리소장 이런 사람들이 좀 부담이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관리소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비원이 대학원 졸업했다 이러면 석사학위 받았다. 좀 부담스럽지 않겠어요? 이렇게 지시하기가. 그래서 취업이 잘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실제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어떤 분이 지금 경북대학교 행정학과 나오신 분이에요. 얼마 전에 나오신 분인데 저한테 전화가 와서 학력을 어떻게 적으면 되겠습니까? 해서 제가 고등학교까지만 나온 걸로 적으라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합격이 됐습니다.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또 이런 질문하는데, 아니 그러면 법적으로는 문제가 안 돼요. 법적으로 문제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형법에 이 이력서는 사문서잖아요. 문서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공문서가 있고 사문서가 있는데 이력서는 사문서잖아요. 사문서는 자기가 자기 이력서에다가 학력을 나온 걸 안 나왔다고 적다든지 이런 거는 문제가 안 돼요. 왜? 허위 사문서 작성죄라는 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사문서 위조나 변조 이런 거는 처벌을 받아도, 그러면 뭐를 꼭 적어야 되느냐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 있죠. 예, 요런 거는 적으십시오. 본인이 군대 가서 사단장 표창을 받았다. 이런 거는 적으세요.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뺑소니를 신고해가지고 용감한 시민상을 받았다. 그런 건 당연히 적으셔야지.